저 한 이십팔 년 됐어요.
이십팔 년, 여기서만 이십팔 년 됐어요?
예.
어, 한 자리에서요?
네네네. 나름대로 연구 많이 하고 또 다시 해보고 다시 버리고 새로 또 양념해보고 이래 했어요.
그 이십팔 년의 노하우가 담겨진 감자탕인가요?
네네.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감자탕이라든지 잡냄새 제거를 위해서 이 핏물을 완전 잘 진짜 제거를 잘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끓이면서 불순물 제거를 완전 깨끗이 잘 해야만이 잡내가 안 나.
잡내 잡는 게 제일 중요하겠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저희는 이제 핏물을 물에 뼈를 이제 최소한 다섯, 여섯 시간을 담가가 이제 핏물을 완전히 제거를 해요. 제거를 한 다음에 끓이면서 또 다시 거기서 불순물 제거를 다시 해요. 그래서 또 양념 또 비법이 있어요. 그게 딱 두 가지가 있는데 그거는 가르쳐 드릴 수 없고, 예, 예.
비법을요? 알려주실 수는 없고, 아, 꼭 넣어서.
그게 그래서 저희 집은 정말 냄새가 안 나요. 그리고 저희는 체인점도 아니고 제가 정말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요렇게 해서 핏물을 요 상태에서 요거를 하면서 요 기-, 기름기 있는 거는 이걸로 손질을 가위로 다 잘라줘요. 기름기는 다 제거하고. 그래서 요래 뼈를 진짜 저희는 순수 국내산을 쓰기 때문에 살코기가 별로 없어요.
아, 국내산이에요, 다.
예, 다 국내산이에요. 그래서 이게 다 가지각색이에요. 이게 저희는 국내산만 써요. 그래서 뼈가 국내산은 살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맛있어요. 이게 구수하면서 이게 제일 첫 번째 과정, 제일 중요한 과정이에요.
퀄리티가.
이거 핏물을 갈아주면서 한 여섯 시간 정도 갈아줘야 돼요. 이제 두 시간마다 한번 버리고 또 다시 해줬다가 이래야 돼요. 그래가 요런 거는 다 이렇게 가위로 다 잘라내가 이래 해야 돼요. 정성이 가야 돼요.
어, 집에서도 충분히 할 수는 있어요. 할 수 있는데 이제 아까 보셨던 것처럼 핏물 빼는 것부터 해가지고 사실 손이 많이 가는 게 사실이죠. 하려면은 진짜 할 수는 있는데 아, 손이 너무 많이 가니까 그게 정성이긴 한데 핏물 안 빼면은 잡내 때문에 먹기가 많이 거북할 거예요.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대부분 다들 사 먹는 게 편한 거죠. 집에서 해 먹을 수는 있는데 시간도 많이 들고 돈도 비용도 생각보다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사 먹는 게 훨씬 싸게 지는 거죠.
고맙습니다.
감자탕이랑 등뼈찜 나왔습니다. 저희 함지산 뚝배기 오시면은 저희는 먼저 삶은 계란을 드리거든요. 음식 나오는 동안 삶은 계란을 드시면서 이제 허기를 조금 달래면 조금만 기다리면은 이제 감자탕이나 등뼈찜 나오는데, 감자탕 같은 경우에는 얼큰한 국물 완전 깔끔한 맛이거든요. 한번 국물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바로 술이 생각날 정도로 완전 깔끔한 맛이라서 고기를 저희 만든 소스 여기 찍어 먹으면은 엄청 단데 여기는 설탕이 하나도 안 들어가요. 단맛을 갈아 놓은 게 양파 갈아 놓은 거거든요. 양파로 단맛을 표현했기 때문에 드셔보시면 엄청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등산 갔다 오셔서 딱 몸이 딱 차가울 때 뜨끈한 국물 드시면은 아, 고객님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김치나 깍두기나 제철 음식으로 다 준비했는데 김치는 저희가 직접 아침마다 이제 무치고 있고 깍두기도 저희가 직접 담그고.
저희는 국내산 우거지를 직접 삶아가 바로 이래 합니다. 그래 이게 손이 많이 가야 쉬운 것 같아서 핏물 뺀다든지 우거지 직접 삶아가지고 하거든요. 우거지 삶는데 한 물 끓이는 게 한 한 시간 걸리거든요. 생걸 가져와서 바로 삶아요. 배추, 겉잎. 좀 비싸도 할 수 없지요. 배추, 겉잎, 시래기. 그 우거지 하는 데도 있고 시래기 하는 것도 있고.
젊은 사람들 이거 모르거든요.
예, 맞아요. <laughs> 겉잎은 약간 거칠거든요. 그래서 이걸 푹 꼬아가지고 이래 먹는 거예요. 특이하게 했어요. 된장은 이게 색깔은 이래도 보리쌀을 푹 삶아가지고 보레가 같이 양념 넣고 볶은 거예요. 그러면 이게 색깔은 이래도 맛있어요. 색다르죠?
어, 색다르지.
에, 에, 에. 저희 집 계란은 식어도 이 똥내, 똥 냄새가 안 나요. 왜냐면 채반에 받쳐서 쪄가지고 그거를 이제 그대로 보온을 해놓으면은 식어도 맛있어요.
네. 네. 네.
진짜 소금 없이 그냥 먹어도 돼요.
냄새 안 맛있어요?
구수한 똥 냄새가 안 나요. 네, 그 비결입니다.